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아마 많은 국민들께서 오늘 오후에 전해진 속보를 들으시고 적지 않게 놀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아닌가요? 그러니까 민주당 아니냐? 그러니까 민주당 아니냐? 내 이럴 줄 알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았을까요? 돈봉투 사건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더불어민주당 출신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부결됐습니다. 민주당이 이제 정말 갈 때까지 가는구나, 국민 무서운 줄 정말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는 상황인데, 무기명 투표로 진행된 오늘 표결에서 윤관석 의원은 찬성 139표, 반대 145표, 기권 9표였고요. 이성만 의원은 찬성 132표, 반대 155표, 기권 6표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체포동의안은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의원의 과반이 찬성하면 통과되는데 167석을 가진 민주당의 두 의원의 체포동의안 통과 여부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민주당 의원들 대부분이 반대표를 던진 것으로 해석됩니다. 지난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 그 이전에 있었던 노웅래에 대한 체포동의안 표결 전에는 가결이냐 부결이냐 관측이 많이 엇갈렸었지만 오늘 윤관석, 이성만 두 사람의 체포동의안 표결과 관련해서는 가결될 것이다, 통과될 것이다, 부결시키기엔 민주당의 부담이 너무 크다, 이런 관측이 우세했었는데 이런 관측들이 보기 좋게 빗나간 것입니다. 자, 우선 몇 가지 분석을 좀 해보자면요. 민주당 의원들은 아마 표결 전에 상당한 딜레마에 빠져 있었을 겁니다. 이미 알려진 대로 민주당 지도부는 당론으로 가결과 부결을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의원들 개개인의 자율투표에 맡겼었는데요. 만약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게 된다면 그동안 이재명과 노웅래를 비롯해서 방탄으로 막아섰던 의원들과의 어떤 형평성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고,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에 대한 국민들의 불만이 최고조에 이른 상태에서 만약 부결되게 된다면 방탄정당이라는 부정적 이미지는 더욱 고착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김남국 코인 사태 등으로 인해서 민주당의 도덕성에 더 심각한 흠결이 되는 것 아니냐, 흠결이 나는 것 아니냐, 이런 전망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결정도 쉽게 내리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졌다, 이런 분석들이 많았었는데요. 딜레마는 개뿔. 거의 모든 민주당 의원들이 부결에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그렇다면 부결 쪽에 힘이 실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표결을 앞두고 여러 가지 분석과 관측이 나온 바 있지만 부결을 전망하는 쪽에서 나온 논거가 공범이 이렇게나 많은 상황에서 과연 가결을 시킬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윤관석 의원의 같은 경우 실제로 돈봉투를 전달한 전달자로 지목되고 있지요. 이 과정에서 돈을 받은 사람으로 특정되는 의원들이 20여 명 정도가 있다고 하지요. 물론 보도마다 조금의 차이점은 존재하는데 평균적으로 10여 명의 의원들이 특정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윤관석과 이성만 의원과는 달리 아직 특정된 돈을 받은 의원들의 실명이나 면면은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성만, 윤관석 이 두 명이 구속이 되게 되고 이 둘에 대한 강제 수사에 들어가게 되면 이 둘이 어떤 감정을 가지게 될까요? 윤관석, 이성만 의원 입장에서는 자신들에게 찬성표를 던진 동료 의원들에게 일종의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을 테고, 구속 후 검찰 수사에서 자포자기하는 심정, 또 체포동의안을 가결시킨 동료 의원들에 대한 일종의 복수심으로 누구누구 돈 받았다, 누구누구가 관여됐다 다 불어버릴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또 문재인 경선 당시 상대 후보 캠프에서 돈을 뿌렸기 때문에 우리 송영길 캠프에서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서 봉투를 돌리게 됐다고 진술이 이미 나온 상태에서 이 두 사람의 검찰 진술에 따라 민주당이 그야말로 쑥대밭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위기의식을 가진 민주당 의원들이 직접 나서서 자기 손으로 무기명 투표를 할 때 가결 쪽에 도장을 꽝 찍기는 아무래도 선뜻 손이 안 갔을 겁니다. 오늘 한동훈 장관도 바로 이 지점을 거론했는데요. 한 장관은 표결에 앞서 두 의원에 대한 혐의를 자세히 설명한 뒤에 국회의원을 구속할 만한 사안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다며 국민의 대표라는 말은 최소한 국민과 같거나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받아야 한다는 말이지 일반 국민보다 특혜를 받아야 한다는 말은 아닐 것이라며 국회의원의 특권 중 하나인 불체포 특권을 우회적으로 우선 비판했고요. 한 장관은 그러면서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지목되는 20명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여기 본회의장에 계시고 표결에도 참여하시게 된다며 그 20명의 표는 표결의 결과를 좌지우지하는 캐스팅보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매우 의미심장한 말이었는데 한 장관은 이어 돈봉투 돌린 혐의를 받는 사람들의 체포 여부를 돈봉투 받은 혐의를 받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은 공정하지도 공정해 보이지도 않는다며 국민께서도 같은 생각이실 것이라고 일침했습니다. 바로 이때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 한 장관의 이런 설명에 항의하는 고성이 터져나오기도 했었는데요. 한 장관의 말대로 돈을 받은 사람들이 돈을 돌린 혐의를 받는 사람들의 체포 여부를 결정하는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 대해 불만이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분노를 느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를 보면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가결돼야 한다라는 응답이 과반을 넘었었죠. 표결 하루 전날에 발표된 뉴시스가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과반이 넘는 52.3%가 두 의원의 체포동의안이 가결돼야 한다고 답변한 반면 체포동의안이 부결돼야 한다는 응답은 31.5%에 머물렀습니다. 대다수의 국민 여론과 반대 방향의 결과를 민주당이 도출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재명처럼 셀 수 없는 범죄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도 불체포 특권으로 방탄하고 옷장에서 수억이 나오고 녹취록까지 확보된 노웅래도 철저히 방탄해주고 김남국처럼 의정활동하라고 뽑아주었더니 자기 배 불리는 코인의 사력을 다한 사람도 보호해주고 심지어는 오늘 구체적인 녹취록의 주인공인 윤관석, 이성만도 철저히 방탄해주었습니다. 이게 민주당의 현 주소인 것입니다. 참고로 민주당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 새로운 소식도 오늘 함께 있었는데요. 검찰이 최근 돈봉투 스폰서로 불리는 사업가 김모 씨가 자금 5천만 원을 송 전 대표 캠프 측으로 전달한 날짜를 특정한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업가 김 씨는 최근 검찰 조사에서 2021년 4월 20일경 송 전 대표 최측근 보좌관 박모 씨를 만나서 경선 준비를 잘 하라는 말과 함께 5천만 원을 건넸다고 진술했다고 하는데요. 김 씨는 운동권 출신의 사업가로 돈봉투 자금 9,400만 원 중 5천만 원을 조달한 것으로 검찰 수사 결과 이미 드러났고 알려졌다시피 송 전 대표 보좌관 박 씨는 경선 캠프에서 자금을 관리한 인물입니다. 자, 이후 윤관석 의원이 사흘 뒤인 4월 24일경 5천만 원이 사업가로부터 전달된 사실을 알게 됐고 강래구 전 한국감사협회장에게 의원들을 좀 챙겨줘야 되는 것 아니냐, 보좌관 박모 씨에게 전화해서 이야기를 해줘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돈에 대한 출처가 특정됐고 시기도 특정됐고 누가 돈을 준 사람이고 어떻게 해서 돈봉투가 만들어지게 됐으며 전달자가 누구인지 얼마씩을 돌렸는지 심지어 받은 의원들의 몇 명인지까지도 특정됐습니다. 그런데 이걸 놓고 방탄을 하다니요. 국민 알기를 정말 뭐같지 않게 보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벌어진 듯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